반갑습니다. 쎈스쟁입니다. 아, 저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제가 정말 향수 덕후로서 어, 그저 재밌게 그냥 향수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유튜버를 시작했었거든요. 어, 여러분들께서 사랑해주신 덕분에 제가 한 통의 그 메일을 받게 됐죠. 음, 프랑스 파리에 있는 이스뜨와드퍼퓸 본사에서 저를 초청해준 덕분에 다양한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. 음, 그 중에 이스뜨와드퍼퓸 외에도 사실 파리에서 다양한 향수 브랜드와 그런 향수 관계자들을 만나고 왔거든요. 음, 그 중에서 조보이라는 그 향수 편집샵, 그리고 노즈라는 향수 편집샵을 다녀와서 제 목표가 바뀌게 됐습니다. 음, 사실 향수 덕후로서 사실 그 전부터 향수에 대한 갈증은 항상 있었어요. 어, 국내에 없는 다양한 향수들을 좀 경험해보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그런 갈증. 음, 온라인 구매를 하고 싶은데 여기가 진짜 정품인지 아니면 좀 관리를 잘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의문점. 그리고 향수를 사기 전에 좀 여러 후기들을 찾아보지만 영혼 없는 후기들과 그저 노출을 위한 그런 광고에서 오는 그런 답답함, 음, 이런 것들 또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물어봐 주시거든요. 어, 믿을 수 있는 향수 쇼핑몰이 어디일까요? 뭐 땡땡 사이트 저기 정품인가요? 뭐 남들 다 쓰는 거 말고 어, 좋은 향수 추천해 주세요. 뭐 직구가 처음이라 어려워요? 등등등 어, 수많은 질문들을 해주시는데, 그런 제가 가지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갈증, 의문, 그리고 답답함 이런 부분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느끼고 계신 것 같아서 아, 제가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. 음, 이 고민들 위에 제 경험을 더해서 어, 여러분들과 같이 풀어나가고 싶어졌습니다. 그래서 어, 진짜 믿을 수 있는 곳, 음, 그리고 접하기 어려운 향수들, 그리고 리얼한 그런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후기들 어, 한데 모아서 제가 향수 쇼핑몰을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파리에 있는 조보이처럼 음, 레어한 향수들을 파는, 그리고 미국에 있는 센트바처럼 다양한 향수들을 만날 수 있는, 그리고 파리의 노즈처럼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향수를 추천해드리는 그런 쇼핑몰로 제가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. 음, 직접 본사와 다이렉트로 연락을 하기 때문에 뭐 정품 여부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아, 그리고 저와 어떤 그 향수와의 그런 연결고리가 있어야지 진짜 좀 리얼한 리뷰가 나온다 생각하기 때문에 직접 써보면서 정말 정말 괜찮은 브랜드만 입점시킬 거고요. 음, 그리고 또 제가 만들어 놓은 네이버 카페 향수 추천 게시판이 있죠. 어, 거기 어, 많은 이용을 좀 부탁드릴게요. 현재는 저의 그 인간지능을 바탕으로 제가 댓글을 달아서 드려서 추천을 드리지만 추후에는 이제 인공지능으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진짜 전 앞으로도 다양한 방법들과 콘텐츠를 고민하고 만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향수 이야기를 해 나가고 싶습니다. 그리고 뭐 여러 이벤트라든지 뭐 여러 그 구독자님들에게 그런 감사함을 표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를 또 기획하고 열심히 또 고민해 보겠습니다. 아, 정말 이 모든 것들이 너무 재밌어요. 음, 정말 너무 재밌어서 하는 거고, 어, 재밌는 일인 만큼 또 빡세게 또 해보고 싶습니다.
어, 또 그리고 여러분들이 국내에서 접하기 힘, 힘들었던 그런 향수 브랜드나 뭐 기존 향수를 구매하실 때 그런 불편한 점, 또 뭐 시향 착향에 대한 그런 어려움 등등등 여러 가지 향수에 관련된 그런 이야기들을 저에게 들려주시면요, 같이 고민하고 풀어나가고 싶기도 하고요. 음, 아시겠죠 여러분들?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